일곱째 달에 왕의 종친 엘리사마의 손자요 느다냐의 아들로서 왕의 장관인 이스마엘이 열 사람과 함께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 이르러 미스바에서 함께 떡을 먹다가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그와 함께 있던 열 사람이 일어나서 바벨론의 왕의 그 땅을 위임했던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를 칼로 쳐 죽였고, 이스마엘이 또 미스바에서 그달야와 함께 있던 모든 유다 사람과 거기에 있는 갈대아 군사를 죽였더라. 그가 그달야를 죽인 지 이틀이 되었어도 이를 아는 사람이 없었더라. 그때 사람 팔십 명이 자기들의 수염을 깎고 옷을 찢고 몸에 상처를 내고 손에 소제물과 유향을 가지고 세겜과 실로와 사마리아로부터 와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나아가려 한지라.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을 영접하러 미스바에서 나와 울면서 가다가 그들을 만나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로 가자 하더라. 그들이 성읍 중앙에 이를 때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자기와 함께 있던 사람들과 더불어 그들을 죽여 구덩이 가운데 던지니라. 그 중에 열 사람은 이스마엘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밀과 보리와 기름과 꿀을 밭에 감추었으니 우리를 죽이지 말라 하니, 그가 그치고 그들을 그의 형제와 마찬가지로 죽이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마엘이 그달야에게 속한 사람들을 죽이고 그 시체를 던진 구덩이는 아사 왕이 이스라엘의 바사 왕을 두려워하여 팠던 것이라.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가 쳐 죽인 사람들의 시체를 거기에 채우고 미스바에 남아있는 왕의 딸들과 모든 백성 곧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 위임하였던 바 미스바에 남아있는 모든 백성을 이스마엘이 사로잡되 곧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을 사로잡고 암몬 자손에게로 가려고 떠나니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 지휘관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행한 모든 악을 듣고 모든 사람을 데리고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싸우러 가다가 기브온 큰 물가에서 그를 만나매 이스마엘과 함께 있던 모든 백성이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 지휘관을 보고 기뻐한지라.
이에 미스바에서 이스마엘이 사로잡은 그 모든 백성이 돌이켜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에게로 돌아가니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여덟 사람과 함께 요하난을 피하여 암몬 자손에게로 가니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 지휘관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죽이고 미스바에서 잡아간 모든 백성은 백성을 군사와 여자와 유아와 내시를 기브온에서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서 애굽으로 가려고 떠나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게롯 기맘에 머물렀으니 이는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바빌론의 왕이 그 땅을 위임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죽였으므로 그들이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아멘. 오늘 새벽에 증거되는 말씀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큰 은혜의 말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저는 본문을 통하여서 세 사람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사람은 바벨론 왕이 그 땅을 통치하기 위해서 위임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람은 느다냐의 아들로서 왕의 장관인 이스마엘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사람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입니다. 그들은 모두 이스라엘의 유다의 지도자였습니다. 첫 번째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는 바빌론 왕이 모든 사람들을 이끌어갈 때, 즉 주로 좀 높은 사람들 그리고 쓸모 있는 사람들을 그들이 이끌어갈 때 이제 유다 땅에는 빈민들과 또 바빌론을 대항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을 남겨두고 그들을 다스리기 하기 위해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일종의 총독으로 둡니다. 그런데 이 아히감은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는 아마 선정을 좀 베풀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주위로 많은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사십 장 십일 절에 보면 모압과 암몬 자손 중과 에돔과 모든 지방에 있는 유다 사람도 바벨론의 왕이 유다의 사람을 남겨둔 것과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그들을 위하여 세웠다함을 듣고, 그다랴가 남겨진 사람들을 통치한다는 사실을 듣고 그에게 모여듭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보면 그 모든 유다 사람이 쫓겨났던 각처에서 돌아와 유다 땅 미스바에 사는 그다랴에게 이르러 포도주와 여름 과일을 심히 많이 모으니라. 이렇게 이제 그들이 경제적으로 또 삶을 살아갈 때 필요한 것들을 많이 모으게 되죠. 항상 정치를 할 때 보면 경제가 안정돼야 되겠죠. 그런 것처럼 이 그다랴가 사람들을 모으고 바로 그들과 함께 우리가 바벨론에 대해서 좋은 생각을 가지고 그들의 어떤 통치하에서 살아가자, 그렇게 합니다. 즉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남유다를 징계하였습니다. 그것을 받고 그달야는 그 통치하에서 바로 남겨진 사람들과 함께 살았다는 것이죠. 선정을 베푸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 주위로 많은 사람들이 모이면서 이제 살아갑니다. 이 그달야는 친바벨론 성향을 띠면서 백성들을 규합하고 모이고 하고 다스렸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무엇인가? 그는 사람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잘 믿었습니다. 요하난의, 요하난이 바로 이스마엘이 이제 암몬의 사주를 받고 그달야를 죽이려고 할 때 요하난이 와서 지금 이러한 상황입니다. 내가 가서 이스마엘을 죽이겠습니다. 암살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다랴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보면 그다랴가 이스마엘과 함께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식사를 한다는 것은 바로 그를 믿었다는 것이죠. 결국은 무엇인가? 이스마엘에 의해서 죽임을 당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정말 남겨진 자들과 함께 잘 이렇게 삶을 살았는데, 선정을 베풀었는데 아마 요하난의 말만 들었으면 그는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요하난의 말을 듣지 않고 모든 사람들을 그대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그는 죽음을 당하였습니다.
사실은 그 당시 유다의 상황은 정치적으로나 또 여러 가지 상황으로 말미암아서 불안정하죠. 이 이스마엘이나 요하난이나 다 바벨론에 대해서 저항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남겨진 사람들 중에서 다른 마음을 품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달에는 그것을 알고 거기에 맞게 대했어야 되는 건데 그는 그런 어떤 위기의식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스마엘에 의해서 죽임을 당합니다. 참 좋은 점도 있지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참 아쉬운 점이 많다는 것이죠. 두 번째 사람은 느다냐의 아들로서 왕의 장관 이스마엘입니다. 이 사람은 바벨론에 대해서 적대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할 수 있는가? 사십 장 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들에 있는 모든 지휘관과 그 부하들이 바벨론의 왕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그 땅을 맡기고 남녀와 유아와 바벨론으로 잡혀가지 아니한 빈민을 그에게 위임하였다 함을 듣고, 들에 있었다는 겁니다. 즉 바벨론 군대가 쳐들어와서 시드기야와 높은 사람들을 다 이끌어갈 때, 쓸만한 사람들을 다 이끌어갈 때 그들은 들에 숨어서 바벨론에 저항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왕의 장관 이스마엘을 하죠. 숨어 있다가 바로 계속적으로 바벨론에 대해서 적대적인 감정을 가지고 저항했던 사람입니다. 바로 그 중에 사람이 이스마엘, 이스마엘이었고 또 요하난이었죠. 그런데 이 이스마엘은 굉장히 부정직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불의한 사람이고 또 거짓을 일삼는 사람이고 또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기꺼이 사람을 죽이는 사람이었죠. 여기 사십일 장 일 절에 보면 그가 그다랴와 함께 떡을 먹습니다. 손님으로 초대를 받아서 함께 식사를 하다가 그다랴를 칼로 쳐 죽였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다랴만 죽인 게 아니라 바로 자신이 행한 이 악이 다른 사람들의 귀에 들어갈 것을 염려하여서 유다 사람과 또 갈대아 군사를 다 죽입니다.
증거를 인멸한 것이죠. 그래서 이틀이 지나도 그가 행할 일이 세어나가지 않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그때 오 절에 보면 그때 사람 팔십 명이 자기들의 수염을 깎고 옷을 찢고 몸에 상처를 내고 손에 소제물과 유황을 가지고 세겜과 실로와 사마리아로부터 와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나가려 한지라. 남유다가 멸망당한 그러한 상황을 바라보면서 애통하면서 팔십 명이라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내려옵니다. 그런데 이 이스마엘이 그들을 영접하는 것이죠. 영접하는데 거기에 보면 굉장히 가식적이면서 또 연기를 잘합니다. 여기 보니까 미스바에서 나와 울면서 가다가 깜빡 속았습니다. 팔십 명의 사람들이 이 이스마엘의 가면을 쓰고 그들을 영접한 모습을 보고 막 울면서 하니까 얼마나 마음이 어, 동하겠어요. 그래서 이스마엘 말을 듣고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로 갑니다. 벌써 그달야는 죽어서 시체가 되었죠. 왜 끌고 갔을까? 자신이 행한 일이 또 탄로 나고 미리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그 팔십 명이라는 사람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때 열 명의 사람들이 아, 우리는 지금 양식을 밭에 감춰놨습니다. 그러니 우리를 좀 살려주십시오. 그렇게 하자 이 이스마엘이 그 사람은 남겨둡니다. 무엇인가 자신에게 이익이 되면 살리고 자신에게 이익이 되지 않으면 사람을 가차없이 죽였다는 것이죠. 굉장히 악한 사람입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한 남유다, 어떻게 보면은 함께 힘을 모아도 어려울 판에 같은 동족을 죽이고 있는 이 이스마엘, 굉장히 악한 사람이죠. 그는 결국은 그 모든 남은 자를 사로잡고, 성경에 보면 나옵니다. 십 절에 보니까 사로잡되 다 자기의 포로로 삼아서 암몬 족속에게로 가려고 합니다. 왕의 장관인 이 이스마엘이 사리사욕을 위해서, 개인적인 야심을 위해서 사람을 죽이고, 그리고 모든 것들을 다 이끌고 암몬 족속에게로 가려고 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사람은 가레아 아들 요하난입니다. 이 사람은 상당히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리를 분별할 수 있는 사람이었죠. 그래서 바벨론에 대해서도 저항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마엘이 그달을 죽이려고 했던 사실도 알았습니다. 그래서 십, 사십 장 십사 절에 보면 그에게 이르되 암몬 자손의 왕 바알리스가 네 생명을 빼앗으려 하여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보낸 줄 네가 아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러면서 십오 절에 보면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이 미스바에서 그달야에게 비밀이 말하여 이르되 청하노니 네가 가서 사람이 모르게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죽이게 하라. 어찌하여 그가 네 생명을 빼앗게 하여 내게 모인 모든 유다 사람을 흩어지게 하며 유다의 모든 남은 자로 멸망을 당하게 하려 하니라. 여기 보면 그는 개인뿐만 아니라 남겨진 백성들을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그달야 한 사람의 죽음으로 말미암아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남겨진 백성들이 위험에 빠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이스마엘을 죽이기로 작정을 하고 그달야에게 요청을 합니다. 그런데 그달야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하난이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일단 남겨진 백성들을 통치하는 사람은 그달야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말을 들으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는 바로 항상 개인이 아닌 백성들을 위해서 행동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스마엘이 남겨진 백성들을 사로잡았을 때 그들을 구하기 위해서 이제 싸우러 갑니다. 그때 사십일 장 십삼 절에 보면 이스마엘과 함께 있던 모든 백성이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 지관을 보고 기뻐한지라. 기뻐합니다. 여기서 보면 알 수 있겠죠. 그달야와 함께 살다가 이스마엘에 의해서 포로로 잡혀간 이 남은 백성들이 굉장히 슬퍼하고 힘들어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요하난을 딱 보는 순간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편으로 달려갑니다. 결국 싸움을 하기 전에 끝났죠. 백성들이 다 요하난 편으로 붙어버리니까 싸울 필요가 없죠. 지금 싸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스마엘은 그와 함께 했던 열 명 중에서 여덟 명과 함께 암몬 족속에게로 도피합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 이 요하난은 영적으로는 조금 둔감했던 것 같아요. 백성들에게 신음을 받았지만 그는 또 잘못된 판단을 내립니다. 참 이래서 지도자가 중요합니다. 왜 그랬을까? 여기 보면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그가 행합니다. 애굽으로 가려고 떠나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게롯 김함에 머물렀으니, 남겨진 모든 백성들과 함께 어디로 가는가? 애굽으로 가려고 합니다. 사실 우리가 냉정하게 살펴보면 지금 그달야는 죽었고 갈대아 군사까지 죽었습니다. 그럼 바벨론에서 이 사실을 알게 되면 거기에 대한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당연히 누가 책임을 묻겠죠? 이스마엘이 책임을 물어야 되는데 이스마엘은 암몬 족속으로 도망갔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는데 누가 책임을 질 것인가? 남겨진 사람들이겠죠. 그래서 이 요하난은 여기에 있으면 우리에게 위험하다. 그래서 애굽으로 이제 도망을 가는 것이죠. 애굽에 의지하게 하려고 하는 것이죠. 십팔 절에 보면 그대로 이야기합니다. 이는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바벨론의 왕이 그 땅을 위임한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를 죽였으므로 그들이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사실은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습니다. 남겨진 사람들은 사실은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이에요. 바벨론에 대해서 대항할 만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런데 지레 겁을 먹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자신들의 안위를 위해서 지금 요한은 이런 결정을 합니다. 사십이 장에 보면 그 내용들이 자세히 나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지도자는 중요합니다. 선정을 베풀었던 그달야, 그는 너무 사람을 믿어서 죽임을 당했고, 이 이스마엘은 아주 포악한 사람이었죠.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사람들을 무참히 죽였습니다. 또 요하난은 백성들에게 신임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보다는 개인적인 어떤 어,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그런 상황과 환경 속에서 어, 따라 행했다는 것입니다. 좋은 점도 있지만 또 그렇지 못한 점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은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우리는 어디서든지 지도자라는 것은 앞서 나가는 사람이죠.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또 사회에서나 내가 먼저 다른 사람들보다 앞서 나가면 일종의 지도자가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가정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또 나라를 위해서 앞서 나가는 사람들을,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죠. 그들이 선정을 베풀고 개인적인 사리사욕을 채우지 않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특별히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진리의 기둥과 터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진 순간 모든 인간적인 방법대로 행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바로 서서 사람들의 개인적인 생각과 뜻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 그 가운데서 바르게 세워지고 또 함께한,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집과 또 진리의 기둥과 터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저희들이 세 명의 지도자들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사람들의 좋은 면도 있고 또 좋지 않은 면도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이 사람들의 모습들 속에서 반면교사로 삼아서 부족한 부분들은 채우게 하시고, 진정 우리 교회가 진리의 기둥과 터로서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가운데 반드시 쓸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의 말씀을 붙잡고 증거하는 담임 목사님과 또 우리 교역자들, 또 우리 아, 우리 교회를 참 다스리는 우리 당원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앞서 나갈 때 이들에게 영적인 지혜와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또 모든 성도들에게 신임을 받고 또 개인적인 이익을 위해서 살아가지 않도록 도와주시며, 또 영적인 분별력 가운데서 모든 것들을 잘 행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모든 일꾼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바른 생각과 바른 뜻 가운데 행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교회로서 바로 서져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이 일을 감당하는 모든 앞서가는 우리 앞서나가는 우리 일꾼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셔서 어, 개인적인 어떤 생각과 뜻 가운데 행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과 방법대로 모든 것들을 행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주일입니다. 우리 모든 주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하시고 또 맡은 자리에서 충성한 헌신 봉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을 아는 일에 열심을 낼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